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골이 터졌습니다. 아스톤 빌라전에서 결승골을 넣은 후 8골절로 팀에서 이탈한 이래로 148일 만에 득점이었습니다. 그것도 북런던 더비 아스날을 상대로, 그것도 최근 안 좋은 팀 분위기 속에서 말입니다. 게다가 오늘 도움도 하나 추가해 리그에서 두 번째로 득점과 도움 양 부문에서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쾌거도 달성했습니다. 특히 오늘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왼쪽 측면이 아닌 전방에 배치하면서 공격적으로 활용했는데 그 효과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렇지 무리뉴 감독, 이렇게 쓰란 말이야. 자, 이제부터는 오늘 주요 순간에 있었던 양팀의 반응을 교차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라카제트의 엄청난 첫 골이 나왔을 때의 상황입니다. 라카제트의 골이 확실히 대단하기는 했는데 그 전에 오리에의 볼터치가 길면서 공을 빼앗겼었죠? 토트넘입니다. 오리에를 빼라고. 오리에 내 팀에서 나가. 오리에는 충격이야. 끔찍한 터치였어. 그를 이 클럽에서 방출시켜버려. 날 실망시키는데 절대 실패하지 않는구나. 이분은 좀 더 급했나 봅니다. 오리에를 하프타임 때 팔아버려. 이번에는 멋진 골을 성공시킨 아스날 반응입니다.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라카제트! 정말 대단한 골이야. 라카제트에게서 나온 비현실적인 골이네. 뿜! 끝내주는 골이야 라카제트. 완전 총알같이 들어갔어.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스트라이커야. 토트넘은 우리에게 더비 상대가 못돼. 토트넘은 하찮은 클럽이야. 아스날 파이팅! 하지만 곧 손흥민의 동점골이 터지죠. 토트넘입니다. 쏘니! 쪽쪽쪽쪽! 대단한 반응이었어. 손흥민에 의한 끝내주는 마무리야. 쏘니 사랑해요. 오늘은 손흥민이 빛나는 날이야. 엄청난 스피드야 쏘니. 뷰티풀. 그렇죠. 이런 게 뷰티풀이죠. 알겠음 무리뉴? 쏘니의 엄청난 스피드야. 손흥민과 케인의 투톱 전형 마음에 들어. 우리는 오리에를 가지고 있지만 너네는 다비드 루이스를 가지고 있구나. 가자 선수들. 오늘은 정말 잘해주고 있다고. 오, 쏘니가 돌아왔어. 이긴다. 손흥민의 움직임이 호나우두 같았어. 손흥민이 넣었어. 지금까지는 멋진 경기야. 손흥민은 클래스야. 경기를 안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보기 시작했어. 손흥민 까던 사람들 다들 어디 갔노? 맨유 팬이시네요. 대한민국의 메시야. 멋진 마무리야. 이것이 바로 우리 팀에게 원하는 거지. 콜라시나츠의 백패스 미스와 루이스의 역동작, 그리고 손흥민의 스피드와 마무리로 동점골을 허용한 아스날. 과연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지금 장난하니? 콜라시나츠는 축구선수가 아니야. 루이스 나가라. 루이스와 콜라시나츠는 이 팀을 위해서 뛸 자격이 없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렇지만 이번 실수는 루이스 잘못이 아니야. 100% 콜라시나츠 실수지. 이봐, 그건 루이스 잘못이 아니었어. 그건 콜라시나츠의 끔찍한 패스에서 비롯된 거라고. 둘 다 잘못이야. 아스날이 아스날 했네. 너무 많은 실책이야. 왜 너네 팀은 손흥민을 토트넘에서 최전방에 뛰게 하는 거야? 이런 망할? 다비드 루이스는 첼시에서 잠입한 빌어먹을 첩자가 분명해. 루이스가 아스널을 지게 하려고 일부러 첼시에서 이적했다는 얘기네요. 그러다가 후반 81분에 손흥민의 코너킥을 받은 토비 알더베이럴트가 헤더골을 작렬시킵니다. 토트넘입니다. 넌 영웅이야. 토비! 소니와 토비 사랑해. 잠깐만, 우리가 코너킥에서 득점을 할 수 있다고? 정말 코너킥 득점이 없던 토트넘이었죠.
토비 대신 다이어를 뛰게 하는 걸 멈추라고. 토비가 10배는 더 뛰어나. 쏘니가 텐텐을 했어. 파이팅! 쏘니가 골과 어시를 했어. 토트넘 팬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바보야. 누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여러 번 봐왔지. 가끔 쓰레기 토트넘 팬들의 희생양이 되거든. 그는 더 좋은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어. 이제부터 두 줄 수비를 하라고 무리뉴? 역전골을 허용한 아스널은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매 순간 우리는 실낱 같은 희망을 지니고 있지. 우리에게 더 이상 희망은 없어. 그냥 다 꼴보기 싫어. 2014년에 아스널 팬이 된 게 내 인생에서 최악의 실수야. 이제 더 이상 뭐라고 말해야 할지조차 모르겠다. 무스타피랑 루이스가 멍청이라고 하면 됨. 이번 시즌 아스널 경기 보는 걸 그만두려고. 아마 리그에서 최악의 수비 라인일 거야. 망신이다. 정말로 망신이야. 웃기는 팀이야. 유럽 대항전의 희망은 사라졌어. 이분이 올려준 그림에서 빨간색 부분은 통증의 부위를 의미합니다. 두통은 머리, 복통은 위, 아스날 팬은 몸 전체가 아프네요. 우리는 정말 그지 같았어. 다시 경쟁하려면 적어도 3년은 필요해 보여. 잘가 오바메양. 널 가지고 있어서 그동안 좋은 시간이었어. 다른 위협적인 교체 선수는 없는 건가? 이 둘이 누구일지 추측해봐. 아스날 팬들의 분위기로 봤을 때 무스타피, 루이스, 콜리시나츠 이 중 두 명이겠네요. 이제는 다시 토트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후반 93분경에 라멜라와 교체되어 나갔습니다. 그 반응입니다. 손흥민 없이는 승리도 없어. 이분은 리버풀 팬이네요. 우리가 손흥민을 데려갈 수 있을까? 그는 챔피언이 될 자격이 있어. 제발 우리가 오리기를 줄게. 그는 너희가 갖기에 넘쳐나는 좋은 선수라고. 이봐, 너희는 살라와 마네를 가지고 있잖아. 알지. 난 단지 쏘니가 좋아서 그래. 그는 정말 완성형 공격수거든. 잘했어 쏘니. 손흥민을 위해서 기립박수를. 이게 바로 라멜라의 쓰임새지. 고마워요 쏘니. 이렇게 경기는 2대1로 토트넘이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로 리그에서 8위로 올라섰네요. 토트넘입니다. 정말 정말 좋아. 모든 측면에서 투지가 있었어. 우리가 돌아왔다. 무리뉴는 최고의 감독이야. 이게 바로 우리가 어떻게 경기해야 하는지 보여준 거지. 손흥민과 케인은 빌어먹을 왼쪽 수비수와 중앙 수비수가 돼야 하는 게 아니라 전방에 있어야 한다고. 이제 우리 다 같이 아스널 계정에 놀리러 가자. 모든 아스날 팬들이 다 조용해져 버렸네. 반면 아스날은 이날 경기 패배로 토트넘보다 한 단계 아래인 9위로 내려갔네요. 우리는 토트넘에게 졌어. 본머스를 상대로 단 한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지 못한 팀 말이야. 토트넘에게 이겼던 첼시 팬이 약올립니다. 토트넘은 모두를 위한 팀은 아니야. 그러자 셰필드에게 진 첼시를 셰필드에게 이겼던 아스날이 받아주네요. 그건 셰필드도 마찬가지야. 에메리 감독 체제하에서는 토트넘에게 절대 진 적이 없었어. 이 프로젝트를 끝내고 제대로 된 감독을 데려오자. 어느 팀이나 수비수에 대한 갈증이 많네요. 수비수를 좀 영입하자. 그냥 빌어먹을 새로운 수비수 몇 명 영입하자고.
손흥민 선수가 득점, 도움, 승점 3점을 챙겨왔다고 공식 계정에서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손흥민과 케빈 데브라이너의 기록을 알려줬네요. 나의 손흥민이 돌아왔다. 손흥민은 그저 빛. 그의 최고 기량이 돌아왔어. Nice one 쏘니. 세계 최고의 왼쪽 수비수였지. 이제는 그를 스트라이커로 활용하라고 토트넘 공식 팬 계정인 스퍼스 웹에서도 칭찬을 하네요. 정말로 뷰티풀해. 무리뉴 감독님 알죠? 난 너와 다시 사랑에 빠졌어. 손나우드가 돌아왔다. 매우 저평가받고 있지. 수년간 우리는 4-2-3-1에 집착해왔어. 그건 잘 작동하지 못했지. 손흥민과 케인을 가둬놓는 전술이었거든. 마침내 4-4-2로 경기를 하니까 그 경기력의 차이는 정말 볼만했어. 더 긴박하면서 더 많은 공격 방향도 생기고 선수들도 편안해 보였어. 경기가 끝나고 현재 최고의 선수를 뽑고 있는 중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선정한 공식 최고의 선수에는 압도적인 득표로 손흥민 선수가 선정이 된 상태고, 구단 투표에서는 제가 확인한 순간까지는 손흥민 선수가 토비에게 앞선 상태로 1위였습니다. 두 선수 모두 멋진 활약을 보여줘서 기쁘네요. 이날의 승리로 유로파 진출 가능성을 더 높임과 동시에 북런던 라이벌과의 일전에서 자존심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손흥민 선수가 있어서 더 기쁘네요. 손흥민 선수 10-10 달성한 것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월요일 되세요. 역시 아이게스.